안녕하세요. 같은 회사에 다니는 동갑 남친과 1년째 연애 중인 29살 고민녀입니다. 썸을 타고 있던 그에게 처음으로 반했던 날이 떠오르네요. 주말 데이트를 하려고 만났는데 이런 걸 챙겨왔더라고요.
샤인머스켓?
샤머.
아, 근데 이게 또 다 따가지고 씻어가지고 그릇에다 담아왔네?
야, 그릇은 저거 들고 오기 어려워.
뭐 이렇게 지퍼백도 아니고. 제가 별 생각 없이 샤인머스켓이 먹고 싶다고 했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 말을 기억하고 반찬통에 직접 담아왔더라고요.
남자친구가?
사소한 제 말 한마디도 놓치지 않는 그에게 반해 본격적인 연애를 시작했죠. 그런데
자기야, 생일 축하해요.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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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뭐야 이게?
저 뭐야?
느타리 버섯이랑 딸기 키우기 키트.
뭐야, 느타리 버섯 딸기?
<laughs> 저게 뭔, 저 선물로?
아, 자기 집에 있는 화분 다 죽어서 속상했잖아.
생일
저건 안 죽고 쑥쑥 잘 큰대.
아, 웃겨. 와, 근데 좋은 거 맞지? 와, 나 이런 걸로 생일 선물 처음 받아봐. 고마워.
이거 한혜진 반응이다.
저거 아 웃겨는 뭐 다른 거 없나? <laughs> 약간 기다린 듯하다.
뭘 받아야 제일 감동할까 고민했는데 좋아하니까 다행이다. 버섯은 꼭 키워서 먹는 인증샷도 보내줘.
이를 줬네, 이를.
그래, 그래.
생일 선물로 이를 줬어.
식물만 키우면 전부 말라 죽어버려서 속상해했더니 그 말을 기억하고 있다가 식물 키우기 키트를 두 개나 보낸 거 있죠?
아, 버섯이랑.
남친의 <laughs> 특이한 선물 증정은 그때부터 시작이었습니다. 아, 이게 시작이야?
야, 근데 기억에는 남겠다, 야. 왜, 뭔데?
아니야.
돌돌이.
돌돌이, 돌돌이.
아,
50일 기념 돌돌이.
우와.
싫어, 싫어.
자기가 돌돌이 없이 못 산다길래 집에서 돌돌이 돌릴 때마다 내 생각하라고.
아, 너무 귀엽다. 하나 더 있다.
뭐 또 있어? 아우, 뭐야.
100일 기념.
섬유유연제.
와,
100일 기념일.
자기가 내 옷에서 나는 냄새 좋다고 그래서 나 그거 쓰거든.
어떡해.
나 그거 쓰거든. 향수를 사줄까 하다가
사주지. 향수 사주지.
향수가 낫지.
자기한텐 그런 애기 같은 순수한 냄새가 잘 어울려서.
29살이야?
뭐 이렇게 나이를 자꾸
친다.
아니, 9살이 아니고?
얘기해요. <laughs>
9살이잖아, 이 느낌은.
근데 엄마한테 돌돌이 주듯 약간 엄마한테 고무장갑 선물하듯.
아.
돌돌이.
기념일마다 제게 꼭 필요한 생필품들을 선물로 주는 겁니다. 아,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는데 이 남자 웃기려는 게 아니라 진심이더라고요. 그런데 어느 날 남친의 센스가 폭발해버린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아, 재밌네.
어떤 쪽으로 폭발일까?
자기 뭐해?
아, 나 뷰티 인사이드 보는 중. 뭐야, 진욱 오빠 왜 이렇게 멋있어?
아, 전설의 등장씬이 있죠.
수트 딱 빼입고 파티장에 나타나서 여친 기 살려주는 씬.
안 돼.
대박이다,
안 돼, 말하지
얘기하지 마.
진짜.
마.
얘기하지 마.
악신, 악신. 아, 남자가 봐도 멋있더라. 자기도 저런 게 로망이야?
하지 마.
아니야.
대답하지 마.
아니.
아니?
아니라고 해. 어.
아니, 아니?
아.
나? 아니? 아니, 아니?
하긴 저런 거 싫어할 여자가 어디 있겠어.
아니라 했잖아.
아니야, 영화야.
아니라 했잖아.
알겠어.
뭘 알겠어요.
영화야.
아니라 했는데.
잘 알겠어.
아, 미치겠네.
며칠 뒤 지인의 생일 파티가 있던 날이었습니다.
아,
약 15명 정도가 모인 꽤 큰 파티였어요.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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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사람 꽤 많네.
불안불안하다.
어디야 저긴? 뭐야 너?
레스토랑, 원테이블 레스토랑 같은 거. 그런데요, 혹시나 제가 취하면 데리러 오겠다며 주소를 물어봤던 남자친구가 갑자기 생일 파티에 찾아온
어?
안 돼.
겁니다. 갑자기 생일 파티에 찾아온 겁니다.
안 돼.
어디서 빌려 입은 듯한 턱시도를 입고 아, 제발 손에 꽃다발을 든 채 말이죠. 잘 모르는 <laughs> 사람 생일이었지만 센스 있게 꽃은 사왔길래 아, 그나마 다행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나쁘지 않다. 응.
여긴 갑자기 왜 왔어?
아니, 자기 지인분들한테 인사하고 싶어서 잠깐 올라왔지.
어.
안녕하세요. 가영이 남자친구입니다.
와, 반가워요. 어머! 그 꽃이 뭐예요?
자기야, 그 꽃 얼른 드려. 그 꽃 얼른 드려.
나, 어.
드려, 드려.
<laughs> 뭐야, 이거?
드려. 왜 나한테. 드려.
뭐야, 이거?
왜 나한테.
이거 뭐야?
사랑해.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고백하고 싶었어.
이거 뭐야? 내 생일이,
생일 주인공이 따로 있는데?
아니, 그 꽃을 왜 나한테 줘? 아, 물어보면 왜 꿇어? 일어나, 제발. 지인의 생일 파티가 저를 위한 고백 파티로 변질돼버린 너무나도 창피한 순간이었습니다. 제 남자친구 센스 어떻게 보시나요?
내 생일인데 뭐.
눈치가 없고 센스 없다.
아, 나는 꽃 가져왔다길래 되게 멋있는 사람이다라고 생각했어. 생일 파티에.
아니, 남의 잔치에 가서 나를 주인공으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거 왜 그러냐.
이 사연은 고민녀가 자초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초반에 그게 나왔잖아요.
선물?
뭐 무슨 말을 해도 기억을 해놨다가 뭐 해준다고 사소한 것까지.
예. 아, 말 조심해야 된다.
그걸로 아마 굉장히 큰 칭찬을 한번 했을 겁니다. 그때부터는 아마 고민녀의 남친분 눈에는 그것밖에 안 보였을 거예요. 무슨 말 하나, 무슨 말 하나.
아니, 근데 이런 거 너무 좋아요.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이 기억했다 주는 거 너무 좋아요. 실제로도 좋아합니다. 감동스럽죠. 내 말 하나 기억을 다 해주는. 근데 거기다가 남자친구가 50일을 붙였지 않습니까? 그냥 쓱 지나가게 줬으면 되는데 50일 기념, 100일 기념 선물이라고 거기다 라벨링을 하는 순간 그거에 대한 약간 값어치가 이제 떨어지는 건 거지. 이렇게 기억해 주는 것 자체 너무 좋지.
그러니까 막 옛날 사극을 봐도 막 저잣거리에서도 막 이렇게 막 옥비녀 하나 이렇게 어떻게 사가지고 주고 그게 옛날에도 막 그러는데 널린 게 물질인 시대에 어떻게 섬유유연제를
저게 뭐야? 그러지.
아니 섬유유연제는 양반이죠.
기념일 선물로.
돌돌이가 뭐야? 돌돌이 4개짜리 한 팩이 뭐냐고요 저거.
저는 센스가 아예 없어서 이런더라고 생각이 안 들어요. 굉장히 의도적이고 계획한 거라고 생각해요.
의도적이다? 아,
왜냐하면 여자친구가 아무 얘기를 못해. 아, 그때 내가 그랬지. 아, 그것까지 기억을 해줬구나라고 어떻게 대충 명분이 되게. 그래서 오히려 머리가 좋은 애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런 걸 머리가 좋다고 얘기하면 근데 지능에는 여러 가지가 있어요. 그 진짜 우리가 말하는 그 쉽게 말하는 뭐 IQ가 뭐 100 몇십에 이런 지능도 있지만 진짜 중요한 거는 이제 사회지능.
그래. 정서적 지능이 있지.
내가 사회에서 어떤 관계를 맺을 것이냐. 정서지능. 타인을 얼마나 이렇게 정서를 느끼고 공감하냐.
이해하고.
근데 이거는
자, 이렇게 좀 센스 없는 선물을 한다던가 이런 사람과의 연애, 뭐가 제일 불편할까요?
그냥 제일 큰 건 쪽팔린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가 아마 그런 사람이랑 만날 일이 안 하지.
잘 그냥 안 하면 안 했지 뭐 저런 선물을. 근데 연인 말고 친구들 중에는 좀 있었어요. 나는 선물 받았는데 그 스킨 로션 뭐 이렇게 영양크림 이렇게 있는 거라서 너무
포맨이었어요? 포맨이었어요?
<laughs> 아니 이거 너무 고맙다 해가지고 이제 그걸 덮어서 이렇게 놔뒀는데 언니가 이러더라고. 야, 화장품 유통기한이 1년이 지났는데 이러는 거야.
받은 지 얼마 안 됐는데?
에?
오늘 받아서 왔는데.
잘 갖고 있는 걸 줬나 보다 그러면.
너무하다. 아, 심하다.
와, 너무 기분 나쁜데 유통기한 지났어요. 진짜 전화하기도 뭐하고. 그래서 선물은 진짜 잘해야 되는 것 같아요. 선물 하나로 완전 기분이 확 상하니까.
맞아요.
한 번은 친구들을 처음으로 하지마 소개해준 날이자 남친이 밥을 사기로 하지마 한 날이었습니다.
많이 드세요. 제가 쏘는 겁니다.
오, 감사합니다. 와, 맛있겠다.
아, 여기 모듬 세트 1. 아, 이거 구성 괜찮아요.
그지?
이걸로 할까요?
그래, 이걸로 하자.
아, 제가 여기서 웬만한 거 다 먹어봤는데 여긴 연어가 제일 낫더라고요.
예. 모듬,
연어 초밥 4개 시켜서 푸짐하게 먹는 게 어떨까요?
아니 모듬 세트에 연어가 들어가는데?
모듬 먹고 싶다고.
아니,
이거 그냥 짜장으로 통일해랑 똑같은 거네.
뭐야 이거?
연어 초밥이 제일 맛있다며 자기 마음대로 메뉴를 통일해서 시켜버린 남자친구.
연어가 제일 낫더라고요.
심지어 집에 돌아갈 때는요.
오늘은 제가 택시비까지 풀로 쏘겠습니다.
오, 역시. 정말요?
우왕, 센스 감사합니다.
그렇게 각자의 택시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택시 한 대가 먼저 왔더라고요.
자, 다들 타세요. 자, 앞에 타시고, 자, 뒤에도 여기
저는 상계동 방향이라 반대쪽.
제일 끝에 들어가세요. 저
제일 먼저요?
잠깐 잠깐.
안쪽으로.
예.
근데 각자 불러주는 거 아니었어?
아, 어차피 가는 방향인데 조금 돌아가면 되지. 자, 누가 먼저 내리세요?
저 김포.
제일 안에 타시고, 예.
제일 안에 또 안에 타? 상계동도 안에 타.
네. <laughs>
제일 안에 타시.
김포랑 상계동 뭐야?
잠실. 저 잠실.
네.
잠실.
일단 타세요.
예, 저 은평구인데 타요?
<laughs>
아, 당황한 친구들은 급격히 말이 없어졌고 택시를 타고 가는 내내 남친은 혼잣말로
아, 안 돼.
<laughs> 씨, 짜증나.
야, 7,000 넘었다. 7,500원.
진짜로?
언제 9,000원이 됐대? 택시비 무섭게 오르네. 아, 부담 갖지 말아요. 어차피 2만 원은 안 넘을 거예요. 2만 원은 안 넘을 거예요.
이게 뭐야?
본인이 택시비를 내겠다고 했으면 그냥 조용히나 갈 것이지. 얻어탄 친구 눈치 보이게 1분 간격으로 미터기 요금을 읊고 있더라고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던 전 남친의 센스 문제에 대해 솔직하게 말을 해봤습니다.
이게 왜 이분은 이걸 센스라고 그래요, 그냥.
센스가 문제가 아닌데? 이건 센스 문제가
사랑하니까요?
돈 쓰기 싫은 사람인데.
아니네.
센스가 없는 수준이 아니라 박살난 거야, 이거.
굳으세요, 굳으세요.
자기 말 듣고 보니까 내가 진짜 센스가 없었네. 창피했겠다. 미안.
솔직히 어디서부터 어디까지 <laughs> 말해줘야 할지 막막했어. 근데 앞으로는 숨김없이 바로바로 말하려고. 자기를 위해서.
선전포고를 했네.
앞으로는 자기가 좋아하는 것만 하고 싫어하는 건 절대 안 할게.
더 멋진 사람이 되겠다며 다짐 또 다짐하는 모습이 어딘가 불안했지만 속에 있던 말을 전부 하고 나니 좀 편해지긴 하더라고요. 그러다 어느 날 퇴근하고 집에 가려는데 남친이 휴게실에서 직장 동료와 <laughs> 싸우고 있더라고요. 왜 싸워, 왜?
방금 밀었어? 너 지금 끝까지 가보자는 거지? 쳐봐! 쳐! 쳐!
네가 치라 했다.
아이씨.
나 어디 부러져도 진짜 나 책임 못 진다. 어? 확 그냥 이걸, 어?
두 사람이 불같이 싸우는데 주변에서는 아무도 말리질 않고 너무 무섭더라고요. 눈물까지 펑펑 흘리면서 남친을 뜯어말리고 있는데 갑자기 음악이 흘러나오더니 모두가 저를 보며 웃고 있는 겁니다.
아.
너무 싫어! 모두가 저를 보며 웃고 있는 겁니다.
아.
너무 싫어!
뭔데 이게?
도망쳐! 그 순간 남친은 구석에서 비누장미꽃, 왜 그냥 생장미가 아니라 비누장미냐고 비누장미꽃 100송이를 꺼내오더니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몰래카메라 짜잔 완전 속았지. 몰래카메라 짜잔 완전 속았지. <clears throat> 자기가 이벤트 해줬을 때 좋아했던 것 같아서 준비했어.
어디가? 어디가? 혜진이 어디가?
너무 숨고 싶어.
가영아, 나랑 가정을 꾸리자.
도망가.
어머, 어떻게.
안 돼!
이 순간 나랑 가정을 꾸리자.
어머, 어떻게.
안 돼!
이 순간 너무 감동이다. 그치? 반지는 작거나
반지는.
어?
아니면 클까봐 못 샀어.
뭔 소리야?
작거나 아니면 클까봐 못 샀어.
어? 뭔 소리야?
시들지 않는 비누장미처럼 우리 사랑도 영원하자.
아, 너무 싫어. 아, 진짜. 몰래카메라 프로포즈 어떻게 보이시나요? 언니 오빠들 센스라는 거 노력하면 생길 수 있는 건가요? 아직도 집에 비누장미 냄새가 진동을 하고 있는데 이 남자와 함께라면 평생을 이렇게 창피하게 살아야 하는 건지 너무 고민됩니다.
아, 사연
아,
자,
너무 재밌어.
진짜 대박이다.
아.
동료들 앞에서 몰래카메라 이벤트를 해준 남친, MC들이 고민녀였다면 어떤 기분이 들었을 것 같아요?
아.
충격과 공포.
나 솔직히 말해서 몰래카메라는 진짜 짜증나는데 그냥 웃겨. 우리 쪽에서 워낙 많이 하던 거라.
아, 근데 그쪽에서도 비누장미는 안 하잖아요.
아, 그거는 말이 안 되지.
아, 난 제일 웃긴 거는
야, 그거는 진짜, 그걸로 진짜.
반지는 작거나 클까봐 안 샀어가
반지는 작거나
반지는.
어?
아니면 클까봐 못 샀어.
뭔 소리야?
시들지 않는.
너무 충격적인 멘트예요.
우리가 아무리 몰라도 프로포즈의 기본이 반지잖아요.
그래요. 그래서 얼마나 반지가 상징적인 거면 진짜 막 그 영화에서 그런 장면 나오잖아요.
필수품이잖아. 응.
남자 주인공이 소주 뚜껑 가지고서 만들어서라도 내가 돈 벌어서 꼭 다이아 끼워줄게 하고라도 끼워주는데.
맞아요, 맞아요.
들꽃으로라도 해, 들꽃으로라도.
그래.
그래.
아, 그냥 은반지라도 사면 되잖아.
아, 너무 크거나 작을까 봐 안 샀어. 이게 무슨 말이야.
지금 생각해보다 하다 보니까 샤인머스켓 있잖아요.
응.
아까 다 씻어가지고 다 하나씩 따왔잖아요.
여기까지만 좋았네.
집에 사놨던 건데 새 걸 사가지고 딱 먹다 남은 거를 씻어가지고 저렇게 갖고 온 게 아닐까라는 지금 생각이 들어.
먹다 남은 거야? 칭찬했더니만.
저거 키운 거 아니야?
집에서?
저거 키운 거 아니야?
집에서?
키트, 키트.
키트로 키운 거 아니야?
샤모 키트, 샤모 키트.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돈이 안 들어. 그러면 키트만 사면 계속 무한이야, 무한.
작년부터 했어, 작년부터.
와, 진짜 골 때린다. 그러니까 돈을 엄청나게 아끼는 사람인 것 같아.
맞아. 저는 지금 드는 생각이 뭐냐면 센스가 자꾸 왜 우리 남친 센스 없다고 그랬잖아요. 지금 센스를 논할 문제가 아니라 그냥 돈을 가장 적게 쓸 방법만 지금 궁리하는 사람이에요. 센스가 없는 게 아니에요.
저도 사실 센스의 문제라고 앞에는 생각했는데 오빠 얘기처럼 돈을 어떻게든 적게 들여서 그냥 남들 하고 싶은 건 다 하고 요즘 누가 몰래카메라로 이런 프로포즈를 합니까?
아, 몰래카메라도 좀 감동적인 거야지. 이거는 싸우다가.
아, 근데 저는 제일 섬뜩한 포인트가 이거 회사 사람들한테 다 공표를 해버린 셈이잖아요.
맞아요.
야, 어디서 남의 혼사길을 막아 이거죠 지금.
아, 빼도 박도 못하게 생겼어 지금.
센스 없는 남자친구 때문에 고민인 사연인데요. 고민녀가 어떻게 하면 좋을지 최종 참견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뭐 자꾸 센스의 문제네, 뭐 돈을 안 쓰는 사람의 뭐 이런 거다, 뭐 이렇게 계속 우리가 얘기했잖아요. 둘 다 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 아니, 둘 말고 여러 가지가 없는 사람인 것 같아요. 이 연애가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고 조금 더 봐야 되는 상황이면 뭐 어떻게 조금 그래도 생각을 좀 해보세요라고 할 텐데 지금 프로포즈를 받아버렸어요. 여기서 선택 잘못했다가는 진짜
어휴, 그냥 쭉 가야 되는 거야, 이건.
진짜 큰일 나요.
결혼까지 쭉 가는 거야, 이거.
이거는 당장에 재고해 보셔야 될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위험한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사람들한테 우스워 보이지 않을 정도의 기본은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게 뭐 센스라면 센스 아니겠습니까? 두루두루 뭐 잘 섞여서 튀지 않게 사는 방법. 저는 남자친구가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그 머리가 없어요. 그냥 일반적으로 남들이 다 하는 것도 못하는 남자. <laughs> 결혼을 하시겠다고요? 정신 차리세요.
무엇 때문에 이 정도의 사람을 여기까지 끌고 오고 결혼까지도 생각하실까 생각을 해보면 그 사람은 내 말을 기억해 줬어 라는 부분이에요.
결핍이었구나.
누군가가 나의 말을 의미 있게 받아들여준 경험이 없으면 이럴까 한편으로는 너무 안타깝고 이게 우리 모두의 사실 짐이에요. 마음의 짐. 진짜 결혼이 장난도 아니고 정말로 냉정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이게 진짜 다행인 게 반지를 안 받았잖아요. 프로포즈가 아니에요. 얼마나 다행인지 몰라요.
비누꽃 받았단 말이에요.
비누꽃은 그냥 녹여버리면 돼.
저기 뜨거운 물 틀어놓고 그 밑에다가 던져놔.
녹이면 돼, 그거 뭐. 그래서 저는 차라리 지금 고민녀한테 프로포즈 안 받은 걸 진짜 다행으로 생각해라. 그 얘기를 좀 해주고 싶고, 내 사랑조차도 아끼고 내 마음조차도 아끼고 모든 걸 다 아끼는 사람이에요. 그렇게 평생 살 수 있다면 가세요.
살으라고요?
아니, 본인이 감당할 수 있다면. 근데 저는 감당을 못할 것 같아요.
내 연인의 어떤 입장이나 마음, 체면 이런 거는 아랑곳하지 않고 본인이 최대한 싸게 할 수 있는데 그냥 이 사람은 고민녀한테 돈 쓰기 싫은 사람이에요. 이런 분하고 결혼하면 이거 너무 힘들어서 못 살아요. 제가 볼 때 가장 센스 없는 사람은 고민녀입니다.
상처 주고 상처 주고 끝났어.
아, 그게 마무리 멘트였어요?
네.
마무리 멘트가.
저는 항상 그걸 생각해요. 마지막에 어떤 여운이 남는 그 마지막 엔딩을 생각합니다. 네.
Dos, tres, go.
Get your body down and low. Get your body down and low. Get your body down and low. Go.